저희 떠나요. 아 맞다! 브이로그 일도 안 찍어. <laughs> 너무 추워요. 여자들이 또 못 참고 밥을 먹으러 옴. 라블. 아트박스로 갑니다. 마켓, 마켓. 마켓. 아니 이걸 어떻게 할까? 내가 뒤에서 이렇게 해야겠지? 여기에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제발 예쁜 포토북 해주세요.
백 퍼센트 칠십, 백 퍼센트 중에 칠십. 앞으로 더 많이 보고 싶었어.
저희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사랑해. 네네네. 보이지.
아니 너랑. 탐난지요. 디디디딘.
이거랑 또 있어? 또 있어요. 미쳤구나. 뭐 이거 다 뭐예요? 저희가 이대로 떠나기는 너무 아쉬워서 작은 이벤트로 마저 추첨 이벤트를 진행해볼까 하는데요. 어, 저희 프라이어리티에서 후원해서 추첨을 통해 제로베이스원의 사인과 포스터를 선물 드리겠습니다. 어, 당첨되신 분께는 주시면 저희 팀에서 선물 전달드리겠습니다. 어, 그러면 팬분들께서 마저 뽑아주실까요? 퍼스트 타임맥스 월드 시네마 보러 와주신 관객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어, 조금 전에
하겠습니다. 둘, 셋. Be one, be the one. 안녕하세요, 제로베이스원입니다.
안녕하세요, 한유진입니다. <laughs> 어, 네. 제로즈도 실물이 더 예쁘네요. <laughs> 왜냐하면 어제 꾸면서 봤거든요. 아, <laughs> 아니요, 포디엑스 이렇게 많이 봐주시고 저희도 콘서트 때 이거 영화 찍는다 해서 너무 열심히 열심히 잘 찍었으니까 많이 많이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유진이가 어, 이번 영화에 꼭 봐야 되는 그런 포인트 있대요. 어떤 포인트죠?
아, <laughs> 포인트요? 네, 포인트는 저희의 청춘과 추억이 가득한 저희의 사랑스러운 모습입니다. 네, 많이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고 아직 안 봤다고 들었는데 정말 신기하니까 재밌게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정성부터 해야 되는 거야.
러브. 아니, 비겐데 제로베이스원이요.
누군데? <laughs> 새로 나오는 그거나 보지? 아직?
이 년, 이 년 차입니다. 이 년이나 됐네. 삼 년 차인가? 이 년. 약간 서바이벌 그런 느낌.
열심히 해서 이름 좀 더 키워야지.
맞아. 그러렴, 진짜.
안 좋다. 무슨 제로 베이스 원이냐?
이거 이름이 진짜 못생겼어요. 이름이.
아니, 이름이 제로자가 들어가면 어떡해.
아, 그죠. 안 좋은 의미죠.
제로 베이스는 뭐야? 베이스가 없다는 거 아니야?